그런데 이 원수들의 악행은 뭡니까? 바로 말과 혀에 있었던 것입니다. 잠언 18장 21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혀는 무엇입니까? 이 시대의 혀는 바로 언론입니다. 언론의 책임이 굉장히 중대하고 아주 막중한 것이죠. 언론의 책임이라는 것은 정론직필입니다. 사실 그대로 보도하고 그 평가는 읽는 독자에게 맡겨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의 언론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강요하고 지시하고 여론을 유언비어를 확대 재생산하는 그러한 언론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정론을 말하지 않고 삼류 연애 소설을 쓰는 그런 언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양심을 팔아먹은 그러한